안녕하세요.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입니다. 오늘 다룰 사건은 헤어진 전 애인이 데려간 강아지에 대해서 법원이 그 반려견을 등록한 소유자에게 돌려줘라 라고 판단한 사건입니다. A씨와 B씨는 연인 관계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귀던 중에 2020년 4월경 A씨는 흰색 암컷 포메라니안 한 마리를 분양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물보호법에 따라 자신의 소유로 등록을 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2014년부터 동물등록제가 시행됐습니다. 그래서 반려 목적으로 2개월령 이상의 개를 키우는 경우에는 동물 소유자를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 군, 구청에 등록을 하는데 만일 등록을 하지 않으면 과태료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등록 절차는 등록 대행업체로 지정된 동물병원을 통해서 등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A씨가 B씨와 사귀던 중에 이렇게 포메라니안을 분양을 받아서 등록을 했습니다. 근데 이후에 2020년 8월경 A씨와 B씨는 헤어지게 됩니다. 결별을 했죠. 그런데 B씨는 이 강아지를 계속 점유하면서 데리고 키우면서 A씨에게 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A씨는 B씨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합니다. 즉 유체동산 인도 청구 소송을 제기합니다. 여기서 동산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부동산, 즉 움직이지 않는 토지나 건물과 달리 움직이는 물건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강아지도 물건으로 법적으로는 취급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 동산을 나에게 인도해달라. 강아지는 나의 소유다. 그렇기 때문에 강아지를 나에게 돌려달라라는 소송을 제기를 합니다. 이에 대해서 법원은 A씨, 즉 원고 승소로 판결을 내리는데요. 그래서 강아지를 돌려주라는 판결을 내립니다. 우선 강력한 증거는 뭐죠? 동물보호법에 따라 등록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법원이 보기에도 A씨 소유로 등록이 됐기 때문에 그 소유물을 점유한 사람은 그 소유권자에게 강아지를 돌려줄, 인도할 의무가 있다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A씨가 분양받을 때 그 분양 비용도 지불을 했고 동물보호법에 따라 A씨 소유로 등록을 했기 때문에 이 강아지는 A씨 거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이에 대해서 B씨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A씨가 나에게 증여한 거다. 증여했기 때문에 내가 데리고 있으면서 키운 거 아니냐라고 주장했는데 법원은 이에 대한 증여에 대한 증거가 없기 때문에 이를 인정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법상으로, 민법이나 민사집행법상으로 이 동물은 여전히 물건으로 규정이 됩니다. 즉 물건이란 거는 우리가 어감에서 보다시피 느끼다시피 어떤 생명체가 있는 건 아니죠. 근데 여전히 이제 물건으로 지금 규정이 되어 있고, 법무부에서 물건이 아니다라는 것을 입법하려고 했지만 국회에서 폐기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물건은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가전이라든지 이런 것과 같이 유체동산으로 이제 취급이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런 동산은 점유자, 그걸 갖고 있는 사람의 소유로 추정이 됩니다. 하지만 예외도 있죠. 예외는 이 사건과 같이 강아지라 이런 반려견이라든지 아니면 자동차, 선박, 건설기계와 같은 동산들은 부동산과 유사하게 취급이 됩니다. 우리도 이제 부동산을 보면 내가 소유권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등기를 해야 하죠. 그리고 우리가 자동차를 구입을 해도 등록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예외적으로 이런 동산들에 한해서는 등록된 사람의 소유로 강력하게 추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건에서도 A씨가 자신의 소유로 이 포메라니안 반려견을 등록했기 때문에 법원은 A씨의 소유다라고 손을 들어준 사건입니다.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